오늘은 매일의 양식으로 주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날씨가 덥네요, 오늘은. 그죠? 후덥지근한 것 같기도 하고. 필립 얀시는 미국의 유명한 기독교 작가로 세계가 인정하는 지성인입니다. 아마 여러분께서도 혹시 읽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의 저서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 책은 1998년 최고의 책으로 선정되어서 여러 나라의 언어로 번역되었고 한국에서도 많이 읽혀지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는 은혜라는 단어가 이 시대의 최고의 단어라고 그렇게 강조합니다. 은혜의 소중한 메시지를 성경과 현실을 대비시키면서 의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혹시 책을 읽고 싶으신 분은 저희 집에 있으니까 갖다가 읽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는 책의 끝에서 이런 예화로 끝을 맺습니다. 오래전 영국에서는 웸블리 스타디움에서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당시 공연은 남아공의 변화를 축하하기 위한 모임이었습니다. 대부분 록밴드인 음악으로 진행된 공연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제작진은 오페라 가수 제시 노먼을 마지막 순서로 짜 놓았습니다. 광란의 음악이 절정에 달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시 노먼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물결치는 아프리카 전통 옷을 입은 흑인 여인 노먼이 무대 위를 걸어 나갑니다. 악단도 없고 악기도 없었습니다. 분위기가 가라앉자 누군가가 다른 음악을 듣자고 외쳐대고 있었습니다. 노먼은 아카펠라로 천천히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잔잔히 흐르는 그의 노래가 울려 퍼지자 그날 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목이 터져라 외치던 관중들이 노만이 부르는 은혜의 아리아 앞에 돌연 침묵에 잠긴 것입니다. 큰 죄악에서 건져주신 주 은혜 고마워. 노래가 2절에 이르자 군중들은 완전히 노먼의 손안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3절을 부를 때 팬들은 그들의 기억 속에서 거의 잊혀진 가사를 더듬으며 이 찬양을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그리고 4절에 이르자 모두는 자리에서 일어나 하늘을 보았습니다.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그렇게 감동적인 공연은 끝났습니다. 나중에 노먼은 그날 그 순간 무슨 권능이 임했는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필립 얀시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결론을 맺었습니다. 세상은 은혜에 목말라 있다. 은혜가 임할 때 세상은 그 앞에서 침묵에 잠긴다. 세상은 은혜에 목말라 있습니다. 은혜가 임할 때에 세상은 모두 잠잠해집니다. 세상만이 아니라 믿는 자도 은혜에 목말라 있습니다. 은혜가 임할 때 우리 모두에게, 즉 개인과 공동체에게 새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그 은혜를 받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은혜가 임하기를 기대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은혜는 강물처럼 촉촉하고 불길처럼 뜨거우며 바람처럼 강력합니다. 그리고 은혜는 만나처럼 임합니다. 출애굽 이후의 광야 여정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광야, 만나입니다. 그렇다면 만나처럼 임하는 은혜는 과연 무엇일까요? 만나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양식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적적으로 홍해를 건너 가나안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광야라는 곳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신광야는 당시 광야의 어느 곳보다 볼모의 땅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지치고 힘든 백성들은 먹을 것이 없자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8절 상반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또한 12절에서 이렇게 반복하여 강조합니다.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이 말씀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저녁에는 고기, 아침에는 떡으로 먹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신 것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메추라기와 만나입니다.
이 만나는 그들이 생전 처음 본 그러한 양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야? 히브리어 만후라고 물었는데 바로 그 말에서 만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나의 뜻은 이것이 무엇이냐 이런 뜻으로 꿀 섞은 과자와 같은 것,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31절 말씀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는 만나와 같고 만나는 먹는 것이요, 우리 삶에 필요한 양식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먹는 음식에 민감한 편입니다. 한국의 TV를 보면 맛있는 음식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인사를 할 때도 진지 드셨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또는 많이 드세요. 이렇게 정겨운 인사를 합니다. 배탈이 나든지 말든지 일단 많이 먹는 것이 중요하고 좋기 때문에 많이 먹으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또 많이 먹어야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 이러한 말이 있고, 또 급기야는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 여러분 다 들어보신 그런 말들까지도 나왔습니다. 또 요즘은 먹방 시대로 자신이 만든 요리나 또 맛집을 찾아가서 먹는 모습을 유튜브로 찍어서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처럼 잘 먹는 민족, 많이 먹는 민족이기에 음식 이야기만 나오면 우리는 관심이 많고 눈이 번쩍 뜨여집니다. 믿는 자에게 은혜가 이런 것입니다. 은혜가 중심이고 관심이며 은혜하면 눈이 떠지고 먹을 것을 말하면 은혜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번 식사를 통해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처럼 은혜를 받아서 영적으로도 건강해야 합니다. 은혜가 양식이기에 은혜를 먹어야 하고 또 배불리 먹어야 하고 풍족히 먹어야 하고 넉넉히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은혜에 굶주리고 목마르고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가 임하는 곳을 찾아야 하고 또 그래서 그 은혜를 풍족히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은혜는 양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또 고프고 고파야 합니다. 그렇게 풍족한 은혜를 받아야 우리의 육신과 영혼이 살고 건강하게 우리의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할 것은 은혜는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풍성하게 은혜를 먹고 마셔야 우리의 영육이, 특별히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집니다. 둘째는 매일의 양식입니다. 본문 19절에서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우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빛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스러워졌더라. 이 말씀에 보면 만나는 그날만 먹는 것, 일용할 양식, 날마다 먹는 양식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은 매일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만나가 일용할 양식이라는 의미는 신자는 은혜를 매일 매 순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은혜를 아무리 많이 미리 받아도 그것으로 평생 은혜 없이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 받아야 하는 은혜가 있고 오늘이 아니면 받지 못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과거에 받은 은혜로 현재와 미래까지 지속해서 살 수 있다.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지금 매일 받아야 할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는 매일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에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시고자 하는 것은 그날, 매일, 매 순간의 양식을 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아니고 어제도 아닙니다. 바로 오늘 이 순간, 바로 여기에서 필요한 양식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기도를 매일 드려야 합니다. 매일 우리의 육체에 필요한 양식을 구하듯이 매일 우리의 영혼에 필요한 양식을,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오늘 지금 나에게 필요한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은혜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양식인데 특히 매일의 양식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은혜를 받고 오늘 필요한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셋째, 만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광야는 인간이 노력한다고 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 현장이 아닙니다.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도, 기술력이 좋은 인간도, 힘이 있고 건강한 사람도 소용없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한 사람도 굶어 죽지 않았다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기적 중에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의 만나와 메추라기는 바로 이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삭막한 현장에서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광야이고 만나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유독 강조하는 것이 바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늘에서 내려오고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주도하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나를 주시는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 생활이 마칠 즈음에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8장 3절 이 말씀도 천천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은혜가 만나라는 것은 결국 우리는 무엇보다도 말씀으로 사는 인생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말씀이 양식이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귀한 은혜가 없다는 것을 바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중요하니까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생명의 떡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믿는 것은 결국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쩌다가 한 번씩 먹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먹어야 합니다. 말씀을 먹고 마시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고 오늘 말씀은 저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혜 중에 가장 최고의 은혜는 바로 그분의 말씀이신 은혜이고 또 그분의 말씀인데 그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은혜이면서 선물이고 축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자 읽고자 또 이 말씀이 없어서 목말라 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북한 땅에는 이 말씀 한 구절이 들어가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또 이 말씀이 그들의 언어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이렇게 주어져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래전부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언어로 또 영어로 이렇게 번역되어져서 이 말씀을 언제든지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귀 기울일 수 있다는 게, 우리에게 성경이 주어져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선물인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대하실 때마다 이 말씀을 대하지 못하는 수많은 이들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누구도 이 세상에 올 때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두 손에는 아주 많은 것들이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그것만 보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 우리가 오늘 찬양 부른 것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간섭하시고 도우신 결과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달라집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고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고 나의 힘이 아니라 그분의 은혜임을 알 때 비로소 우리는 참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18절 말씀입니다. 18절 말씀에 보니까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저는 이 본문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습니다. 또 적게 거뒀는데 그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각 사람에게 먹을 만큼만 주시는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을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혼자만 많이 가지고 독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구약 성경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가장 적당한 은혜가 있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이 새로운 학년으로 진급합니다. 이번 연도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자녀들 한 명 한 명이 좋은 친구들, 좋은 선생님을 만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 친구들도 좋은 친구, 좋은 학생이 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만나는 여러분의 친구들이, 여러분의 선생님들이 아, 저 친구가 나의 반이어서 나의 친구여서 행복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크리스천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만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재능대로 부족함이 없이 올 한 해도 잘 이끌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지난해보다 더욱 성숙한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